오늘은 공룡랜드에 도착을 했어요. 이 아기는 공룡을 엄청 좋아하죠. 마침 행진 퍼레이드를 하네요. 퍼레이드는 그닥 뭐 그냥 그저 그렇습니다. 띵용 드론쇼도 있다고 해서 와봤습니다. 공룡이 뒤에서 튀어나올 것 같아요. 반짝반짝 거울도 있네요. 야광 포토존도 있어요. 움직이는 티라노사우루스를 보고 신난 어린이네요. 트리케라톱스도 엄청 크고 되게 활발합니다. 아기 공룡들에게 맘마를 주는 체험도 있네요. 클라이밍도 있습니다. 이곳은 고성공룡 엑스포입니다.
마지막으로 암벽 타기 클라이밍도 있습니다.